가수 김수찬이 어머니의 폭로에 대한 심경을 고백한다. 7일 오후 채널A 절친 토큐멘터리 4인용 식탁에서는 70년대 가요계를 휩쓴 원조 국민 여동생 혜은이 편이 방송된다. 혜은이는 올해 2월 첫째 딸의 결혼식에 와준 고마운 마음을 전하기 위해 절친들을 선유도 공원으로 초대한다. 혜은이의 절친으로는 49년 지기인 배우 김영란, 이웃사촌인 가수 민혜경, 41세 나이 차이에도 누나 동생으로 지낸다는 후배 가수 김수찬이 등장한다. 고등학생 시절부터 소녀 가장이 되어 소풍 한번 가지 못했던 혜은이는 소풍을 꿈꾸며 선유도 공원으로 친구들을 초대하지만 가을비로 인해 꿈을 이루지 못하고 근처 식당으로 향한다. 혜은이의 이혼으로 인해 딸은 6살 때부터 떨어져 살았지만 딸의 결혼식에서 혜은이는 혼주석을 지켰다. 그날을 되짚어 보던 김영란은 유독 눈물을 많이 흘렸던 혜은이를 기억한다. 혜은이가 직접 키우지 못했던 유년 시절 딸은 엄마가 보고 싶을 때면 배가 아프다고 거짓말을 했다며 딸에게 죄인 같았던 마음을 친구들에게 털어놓는다. 비혼주의였던 딸이 39세로 늦은 결혼을 하면서 나같이 살면 어쩌나 싶어 딸에게 결혼에 대해서 말을 못했다며 피로연에서 자신의 드레스를 입은 딸에 대해서도 기뻤다고 고백한다. 살까운 사위와 달리 무뚝뚝한 아들에 대해서도 언급한다. 혜은이의 아들은 일본에서 요리 유학 후 요리 연구가로 활동 중인데 평소 말이 없어서 말 좀 하고 살자 하는 혜은이의 말에 같이 사는 것으로 만족하세요라고 대답한다며 폭소를 자아낸다. 아들은 평생을 무대에 서느라 부엌일을 못하는 엄마 대신 매끼 맛있는 밥을 해준다고도 덧붙인다. 혜은이는 지금은 혼자 살 수 없어 아들과 함께 살고 있지만 아들의 독립을 위해 혼자 사는 방법을 배우는 중이라고 털어놓는다. 김수찬은 최근 방송을 통해 아들의 재능을 착취하고 음해한 친부의 만행을 폭로한 어머니 사건에 대해서 방송 최초로 심정을 털어놓는다. 방송 전날이 돼서야 어머니에게 방송 출연 소식에 대해 들었으며 언젠간 해야 할 일이었다며 자신보다 어머니에게 해가 갈까 걱정하는 의젓한 맏아들의 모습을 보인다. 한편 악극단을 하던 아버지 때문에 5살 때부터 무대에 오르고 정식 데뷔한 지도 어언 50년 차인 혜은이지만 지금도 노래할 때 가장 큰 에너지를 얻고 무대가 인생 그 자체라며 무대에서 생을 마감하고 싶다 고 이야기한다. 이어 김수찬은 혜은이를 위해 준비한 노래와 김범용, 남진 모창 등 개인기를 선보이며 이목을 집중시킨다.